오, 오, 북문으로 들었어. 오, 오, 북문으로 들었어.
선생님, 저희 방송부 홍보하려고 왔는데 홍보해도 괜찮을까요? 그래, 들어와.
북문으로 들었어. 내 마음은 서러워. 나는 울고 말았네.
우리를 소개할게. 우리는 청수고 방송부 씨에스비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하냐면
신청곡 들어왔으니까 내일 이 노래 넣어주라.
어? 내일 전방대문 내 차례였어?
응.
안녕하세요, 청수고 학생 여러분. CSB 아나운서 이하영입니다. 소리 너무 큰 거 아니야?
내가 줄일게.
어? 여기 초점 다 나갔는데?
아씨, 그러게 어쩌냐.
어? 그럼 여기만 편집하자.
우리 방송부는 혜택도 많아.
점심시간 무상급식.
오늘 밤 뭐?
저희 방송부 전망대에 먼저 들어갈게요.
두둑한 봉사 시간과 생기부.
다들 생기부에 넣고 싶은 거 있으면 나한테 말해줘.
오케이.
자유로운 동아리 시간과 화목한 선후배 관계.
나 모르겠어. 그 얘들아, 우리 오늘 뭐 할까? 영상 프로젝트 회의 하나 할까? 아, 선배님. 어? 마피아 한 방 갈까요?
오, 좋아요. 여기가 끝이냐고? 아니 아니, 사실 더 많은데 나머지는 방송부 들어와서 확인해.
마피아 한 판 갈까요?
I hear 'em every day. The rhythms in the canyons that'll never fade away. The ballads in the barrooms left by those who came They say we gotta want it more.
우리를 소개할게.
So I bang on every
오.
And someday as I sing a song, it'll come along that'll mean things push 'em on.